톡톡. 아구, 잘하니. 톡톡. 톡톡했어. 화장품으로 톡톡했어. 톡톡. 아빠도. 아빠도 해주세요. 아빠도 해주세요. 어우, 잘하니. 여기도 해줘. 여기도 해야지. 아구, 잘하니. 이마도 하고. 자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이거 머리가 그냥 산발이네. 자고 일어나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머리가 산발이었니, 강아지야? 아, 아픔도 하고, 그렇게 아픔도 해서, 어구구구, 아픔도 하고, 아픔도 하고, 아픔도 하고. 뽀뽀해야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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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해줘. 아빠도 톡톡 해줘. 아빠, 자, 아빠도 톡톡. 아빠도 톡톡. 아, 잘하니. <laughs> 아빠도 톡톡 해주세요. 톡톡. 아빠도 톡톡. 아니, 아니. 핸드폰에도 톡톡 하지 말고 아빠 얼굴에다가. 아빠 얼굴에다가 톡톡. 오구 잘해. 이쪽 얼굴에도 해. 이쪽 얼굴에도. 이쪽 얼굴, 이쪽 얼굴. 아이, 추. 어? 추운가? 어어. 그래, 또 우액하냐, 너는? 추웠어? 애기가? 추웠어요, 강아지야? 경서 일어나봐. 일어서. 경서 일어서. 아우, 잘 일어나네. 자, 여기 보고요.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아, 잘하니. 아가 안녕하세요. 그렇게 했어. 안녕 해봐, 이거. 손을 흔드는 거. 안녕. 안녕. 화장품 놀이 계속하자. 화장품 놀이 계속하자.